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약간 정복자 유체화 점화 라인전, 그러니까 입문자면 저는 정복자는 추천드리지 않고 있긴 하거든요. 입문자. 근데 뭐 어쨌든 정복자가 편하시면 일단은 편하신 룬 듣는 게 맞고요. 좋아요. 일단은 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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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빼고 두 명이니까 다른 애들이 더 올 수도 있으니까 괜찮아요. 기분이 너무 좋다. 라인도 안 놓쳤고. 자, 그렇죠. 밀어야죠. 밀어야죠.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맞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맞는 건 어쩔 수 없는데 한 번 맞을 때 독을 많이 긁어야 돼요. 근데 지금 얘를 때리면서 독을 안 긁었잖아요. 더 여기까지 긁어야죠. 한 대 맞았을 때 이만큼까지 긁어서 라인을 밀어넣겠다, 그 마인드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라인을 지금 안 밀고 있으니까 이제 라인을 안 밀면은 계속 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그리고 이 웨이브 먹으면 2렙이 된단 말이에요. 지금 킬을 땄기 때문에 이거를 먹으면서 지금 가면서 웨이브 된다고 생각하고 가면서 넘기고, 그렇죠, 그렇죠. 평타 치고, 평타 치고, 평타 치고, 오케이, 요 정도. 그리고 라인을 밀고, 그렇죠. 좋아요. 이러고 집을 가시면 되죠. 바로 집을 가셨으면 좋죠. 왜냐면 mana가 모자라가지고 더 라인 좀 지속이 안 되거든요. 이건 갱이 안 되고 라인을 이번에 미셔야죠. 세게. 아, 지금 이 피면은 피 믿고, 진짜 피 믿고 미셔야 돼요. 그러니까 당기면 계속 맞아야 되거든요. 자, 오케이. 이번에 한번 노려보는 거. 오케이, 좋았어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까비. 일단은 뭐 하긴 했는데, 일단 뭐가 문제였냐면 아까 전에 집을 갔던지 아니면 여기서 이 피 상황을 밀고 라인을 미셨어야 돼요. 그러니까 신지드는 유지력이 좋은 챔프가 아니어서, 라인을 당기면 밀 수 있으면 밀어야지 집을 갈 타이밍이 나오거든요. 받아먹으면서는 라인전이 힘든 챔피언이어서 밀 수 있을 때 밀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넘어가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았어요. 지금 초보치고. 그리고 아, 거기 피가 별로 안 좋습니다. 약간 안 좋습니다. 약간.
그러니까 여기보다는 여기가 좋아요. 조금 더 범용성 있게. 여기는 그냥 와드를 박으시고 여기에 핑와. 여기에 핑와 받으면 여기서 올라오는 거 안 보이는 거거든요, 어차피. 그래서 어차피 갱 회피도 안 돼요. 그 블루 먹는 거 발견해도 뭐 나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어 팀적으로 이득이 별로 안 되거든요. 여기에 박아주시는 게 좋고요. 자, 요 정도 됐고, 자, 6렙 찍었죠? 자, 이제 그 자르반 저기 온 거 받고 라인 밀고, 저 같으면 여기 정글 들어갔거든요. 지금 정글 들어가서 싸워서 죽여요. 지금 여기 정글 들어갔으면 싸워서 죽일 수가 있었는데, 자, 일단 이것도 좋아요. 아, 여기 내려간 거 보셨구나. 이거는 무조건 잡았죠? 사이를 잡아야죠. 사이를 잡았어야죠. 쟤는 죽은 거거든요. 얘도 죽긴 죽겠네. 평타 한 대만 치면. 근데 잘못하면 지금 사이를 놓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방금은 사이를 잡으셨어야 됩니다. 로밍 타이밍 좋았고. 자, 이것만 받고 딱 집에 가셔야 돼요. 오케이, 좋아요. 됐고요. 이거 한 방에 원컵 나거든요. 원컵, 지금 원컵 내거든요. 죽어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죽는 각을 아셔야 되는데, 저는 여기 오자마자 죽는다고 했잖아요. 한 방에 원컵 나는 걸 아셔야 돼요. 이게 안 돼요. 지금 궁이 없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아셔야 되고, 라인전 상성 같은 거. 누구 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게 top user가 아니셔가지고 이런 걸 모르시는 것 같은데, 죽는 각을 아셔야 되거든요. 내가 잡는 각이랑 죽는 각을 좀 아셔야 된다. 독 아끼시고, 저 대포 포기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궁 있나? 궁 있었으면은, 궁 먼저 썼으면 잡았을 텐데, 저거. 궁이 없어졌나? 궁이 약간 실쿨? 있었는데, 아, 여기서 궁 쓰고, 일로 던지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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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했으면 얘 잡았을 것 같거든요. 아, 아깝네요. 얘라도 잡죠. 오케이. 이게 더 기분 좋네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 좋아요. 일단 궁 켰으니까 살았죠. 제가 좋아요라고 한 건 진짜 괜찮다는 소리예요. 이거 죽었어도 괜찮다는 소리예요. 아, 좀 위험한 데서 집을 가셨다. 뭐 이런 건 사소하고. 좋아요. 이거 먹어주고 빼주고 빼주고. 지금 궁 없을 때, 신지는 궁 없을 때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자, 이제부터 라인 이거 죽어요. 방금도 킬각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킬 다 하는가? 이건 이제 집에 가시고, 집에 가시고. 오케이. 좋아요. 아직까지 좋고. 이 정도면 뭐 무난합니다. 이 정도면 한타에서 훨씬 좋거든요, 신지드가 아칼리보다. 아, 이건 킬각 아닌데. 킬각이 아닌데 궁이 좀 아깝네요.
좋아요. 일단은 뭐 좋습니다. 그 과감하게 쓰는 버릇 들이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 자, 궁 없을 때 지금 뭐 하려고 하셨잖아요. 궁 없을 때는 신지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도 궁이 있었으면 잡았지만 궁이 없어서 죽었죠. 이제 궁 있으니까 던지면 잡는다. 궁 없어도 잡겠네 이번엔. 오케이, 좋아요. 힐 줬고 이거 쳐주고 한 라인 더하고 좋죠? 좋죠? 아주 좋고요. 자, 이제 한타를 보셔야죠. 이거 괜찮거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이 정도면 좋아요. 그러니까 약간 안 좋았던 게 뭐냐면, 자, 여기까지 좋았어요. 여기까지 좋았거든요. 여기까지 조금 더 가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는 오리아나를 봐주셨으면 좋죠. 오리아나를 봐주셔야죠. 오리아나를. 오리아나랑 같이 해서 자르반을 잡았으면 되는데 지금 이쪽으로 도망갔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도망가는 게 조금 아쉬워요. 이쪽으로 같이 도망갔으면 이렇게 합류돼가지고 됐거든요. 그러니까 신지드는 보통 신지드 하시는 분들이 물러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물러가는 것보다 아군한테 붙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보통은. 그래서 최우선으로 생각할 거, 상대를 물러간 느낌이 아니라 우리 원딜, 우리 딜러한테 붙어주는 느낌, 이게 가장 좋아요. 아칼리한테 점화를 먼저 박았으면 좋았겠는데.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아칼리 있으면 아칼리한테, 아, 좋고 이것도 괜찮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잘했어요. 지금 좋았어요. 지금 뭐 별로 군더더기 없어. 자, 봅시다. 아, 로아 지금 투코어에 로아 가는 거 진짜 안 좋습니다. 더 설명 안 드릴게요. 투코어에는 로아 가지 마세요. 1코어에 로아 가는 것도 별로 안 좋지만 어쨌든 2코어에 로아는 진짜 아니고요. 이것도 이제 우리 딜러 쪽 봐줄 준비해야죠. 딜러 쪽 빼면서. 근데 이거는 애초에 구도가 별로 안 좋았어. 그러니까 애초에 구도가 조금 지는 구도였거든요. 지금은 안 하는 게 맞았는데 이거 티어가 좀 낮으니까 약간 감안할 수 있고요. 자, 로아 이거 풀 스택 쌓기 되게 힘들거든요. 2코어에 가면 악마의 포옹을 가든지 광휘의 미덕을 가주시는 게 훨씬 좋았고요. 가급적이면 광휘의 미덕 가시는 게 낫어요.
자, 이거, 그렇죠. 우리 딜러 쪽에 붙어주시면 딱 좋죠. 이제 하는 척하고 요 정도에서, 그렇죠. 지금 요 정도 포지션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하나 잡았으니까 좀 붙어주고 빼주고. 자, 그렇죠. 그리고 빼주고 이런 느낌으로 좋아요. 빼주고 이제는 피가 없으니까 빼주고. 요거는 피지컬 이슈여서 어쩔 수가 없다. 그러니까 팀적인 피지컬 이슈여서 어쩔 수 없다. 신지드 움직이면 괜찮았고요. mana가 딸리는 건 아직 숙련도가 부족해서 딸리시는 거고요. 숙련도가 부족하지 않으면 신지드로는 라인전이 끝나지 않은 다음에는 mana가 딸리지 않습니다. 걔라도 잡아야죠. 이거 쫓아갈 수 없나? 오케이. 이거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다. 뺏기나? 그렇죠. 어지럽네. 결과적으로 뭐 그냥 소소하다. 아직도 5stack이잖아요. 로아가. 영겁이 지팡이가 조금 아쉽다. 좋아요. 지금 구도 너무 좋죠? 바론 준비해야 되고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바론. 저거 쫓아갈 수 있거든요. 오케이, 바론. 무조건 바론. 바론은 먹어야 되고 먹고 이것도 좋고. 좋아요, 좋아요. 지금은 더 해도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이건 징크스가 잘했다. 징크스가 좀 잘하네요. 잘 크기도 했고. 약간 자연재해 같은 느낌이다. 신지드 자체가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플레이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면은 괜찮은 편이에요. 계속 싸우면 이기죠. 플레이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 괜찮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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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그렇죠. 사일러스 잡아주고, 사일러부터. 그렇죠. 사일 잡아주고. 좋고요. 이거 굉장히 괜찮은데 어떻게 졌지? 아무래도 저 티어니까 운영 쪽에서 문제가 나온 것 같죠?
괜찮고요. 아, 너무 깊었죠. 지금도 신지드 궁이 없었을 건데, 아, 궁은 있었구나. 어쨌든 피가 별로 없었는데 너무 깊어요. 이럴 때. 요 정도만. 이거는 피지컬 이슈라서 뭐라고 할 말이 없다. 간을 보시는 걸 해야 되는데, 지금 징크스가 너무 세가지고 게임이 많이 어렵긴 하거든요. 아, 까비. 이거는 진짜 까비다. 잡을 수 있었는데. 공이 조금 모자르네. 방금은 궁을 안 썼어야 됐는데, 여기서 궁이 있었잖아요. 아직, 아직, 아직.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건 진 싸움이라고 보고 궁을 안 썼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이기는 싸움, 진 싸움을 확실히 봐야 되고요. 이것도 피지컬 이슈. 예, 그런 건 약간 피지컬 이슈니까 좀 어쩔 수 없고, 전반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전반적으로. 또 얘 마무리 지고, 아, 이것도 너무 아쉽다. 이거 지금 이게 대자연을 갈 때가 아니거든요. 아칼리랑 사일러스는 그냥 맞으면서 버텨야 되고, 란두인을 가셨어야 돼. 얘들을 막아줘야 되거든. 얘네가 오히려 신지드를 쳐주면 기분이 좋은 느낌으로, 쟤네는 그냥 맞으면서 버티셔야 되고, 란두인 가셨어야 되는데 템이 조금 아쉽네요. 여기서 이렇게 끝났구나. 그래서 약간의 피지컬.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